자, 십 단계 갑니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여기서 십 단계 현재 아직 못 깨고 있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어때요, 지금 십 단계? 십 단계 하드 몹이 너무 쌓여갖고 길막까지 당한다고. 그냥 스킬 잘 찍히면은 무난히 깨는 거고 아니면 힘들다. 사 단도 못 깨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왕성이 형. 우리 여러분들의 많은 말씀들을 또 이렇게 해주셨는데 저 도건이 드디어 십 단계를 왔습니다. 저는 오로지 하드 모드로 일 단계부터 구 단계까지 현재 다 깼고요. 이제 마지막 십 단계 하드 모드가 남은 겁니다. 개인적으로 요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현재 증표 한 번도 사용 안 하고 이만 개 있습니다. 여기 이만 개 보이시죠? 이게 일반으로 하면은 이렇게 모을 수가 없어. 이거는 오로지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하드 모드로 깼기 때문에 요렇게 얻은 겁니다. 자, 갑니다. 아, 긴장돼. 옛날에 어렸을 때 저기 그 강남구 대표로 제기차기 대회 나갔을 때랑 똑같이 떨린다. <laughs> 육 인가 했어요, 육 위. <laughs> 자, 갑니다. 십 단계 글로디어 던전 칠 층이네요. 좋아요. 초반에 좀 따라다니면서 몬스터 잡아서 레벨업 빨리 좀 할게요. 화면 파검.
이겁자 오림 어디에 숨었느냐?
새로 고침 살짝 좀 아껴줄게요. 웬만한 거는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건 새로 고침. 새로 고침. 블리자드. 게이득 받죠? 이십 다이아 두 번, 두 번 새로 고침에 게이득 받습니다. 아, 야, 여기는 근데 왜, 야, 박쥐 왜 이렇게 아파? 뱀파이어 터치. 박쥐 왜 이렇게 아파? 아니, 데미지가 졸라 센데요? 여러분? 이거 한두 대 맞으면 골로 가겠는데? 어, 이거 쿨 타임 감소 찍겠습니다. 아니, 한 대 한 대가 아파. 아무리 하드 모드여도 이전까지 일 단계, 구 단계까지 봤을 때는 이게, 야, 빡센데? 블리자드. 뱀파이어 터치. 아, 아씨! 아, 어스케이크 한 발 낭비. 아! 이러면 안 되지. 데미지 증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마지막은 어스제일. 약간, 약간, 약간 그 아까 그 저 그 뭔지 알죠 형님? 어, 엑스칼리버 같은 느낌의 어스제일. 그냥 버리는 카드예요 저거는. 그나마 약간 속박 있으니까 좀 이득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유틸성까지 있는 스킬. 이유 있게 찍었습니다 지금. 아, 이거는 블리자드. 지금, 지금 어스케이크가 빵랩이어가지고 광역 데미지 살짝 좀 더 올리자. 안 그러면 몹 쌓여버려. 이거 봐. 아, 와, 개빡세다 진짜. 말이냐? 하지만 정리가 되네요. 아니 너무, 아니 몹이 뭐 뭉태기로 나와. 여기서 고스트 바디 한번.
비겁한 자여, 변명 따윈 필요 없다.
좋아. 블리자드 사 렙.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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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잘 돼. 몹이 진짜 많이 나오는데, 아니 칠 분에 십삼 렙 이거 맞냐? 아니 칠 분인데 십삼 렙이야 벌써. 몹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리가 되니까 이게 지금 레벨이 올라가는 거지. 이거 웬만한 스킬 아니었으면 정리 안 돼가지고 지금 몹 쌓이고 레벨, 레벨 더뎌요 여러분. 지금 약간 철갑옷 입고 있는 애들이 두 방이고 나머지는 거의 한 방이네. 그죠? 일단 확인.
넌 차디찬 땅에 묻힐 것이다.
아, 안 보여, 안 보여. 아이, 아이, 아, 시야 가리지 마. 어, 어, 나이스 다크스타. 와, 미쳤다. 자, 이 정도면 오토 사냥 돌려놔도 되나?
오 분까지는 뭐 없는데 이게 사실 오 분까지는 어, 모든 하드 모드든 다 약해. 쉬워. 오 분까지는 솔직히. 오 분, 오 분 이하 사 분 때 들어서면 사 분 오십구 초 그때 들어서면서부터 그때가 찐또백이에요 여러분. 여, 지금은 이게 어렵다고는 할 수는 없어. 스킬도 잘 찍혀가지고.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지금 뱀파도 일 렙밖에 안 돼갖고 피흡수가 잘 되는 편은 아니에요. 뱀파 삼 렙 이상부터야 효율이. 자, 오 분에 벌써 십오 렙. 몹이 하도 많아가지고. 야, 이럴 거면 경험치 찍을걸. 경험치도. 지금 십육 렙 넘었겠다. 아니 근데 몹이 나오면 그냥 다 죽는데? 삼 분부터 찐이죠. 그죠? 지금부터 이제 좀 빡세. 오 분부터 슬슬 빡세죠 이제. 뱀파이어 터치. 아니 몹 개체수는 늘리고 경험치는 좀 줄였나? 왜 이렇게 경험치가 안 올라가지? 십육 렙이라 그런가? 자, 일단 사 분 때도 좀 무난해요. 이제, 이제 전설상자 나옵니다. 전설상자. 전설상자 이십 초에서 십오 초 사이. 자, 십오 초 전설상자. 전설상자. 아씨, 이 근처 안 나왔나 보다. 이러면 찾아야 돼. 아, 나왔다. 쿨타임. 뱀파이어 터치. 중간 보스까지는 지금 무난 무난한데 어 데미지 증가. 네크로맨서 나왔다. 네크로맨서. 네크로맨서. 아니 글루디오 칠 층에 네크로맨서가 왜 나와? 육 층이지. 아, 이거 원작 파괴 아닙니까? 아, 나방! 나방 한 방에 안 죽네. 변수다 이거. 나방 한 방에 안 죽는다.
나방 두 방에 죽는다 이거. 제발. 오케이. 뚫고 지나가고. 그렇지. 자리가 안 좋았어. 어, 자리 안정적이야 지금. 자리 안정적이야. 좋아. 좋아. 이거 쿨감 찍을게요. 어차피 지금 두 방 컷이거든 몬스터. 뱀파이어 터치. 쿨감. 자, 쿨감 사 렙이야 지금. 팬텀 나이트 나왔고요. 댐증. 지금 다크스타랑 다크스타 one tool이야 지금 사실상. 다크스타 두 방 one tool. 그냥 댐증으로 가야 돼 이거는. 다크스타 데미지 올린다 마인드. 한 방 나오면 너무 편해지는데 지금 두 방이라 약간 애매해. 잘못 공기면 죽을 수도 있어요. 널널하긴 한데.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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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고스트바디, 고스트바디 아주 죽었다 방금. 아, 네. 안 돼! 고바! 그렇지! 와, 씨부레! 지금 애매하다니까 여러분들 이게 깬 게 아니야 지금 여러분 진짜로. 두 방몹이 있어가지고. 제발 고바. 고바! 와, 씨.
와, 고바 타이밍 지렸다. 이십 초. 이십 초, 십팔 초. 돌게요, 이제 그냥. 십 초. 와! 고스바디! 오 초! 이, 일, 땡! 가자! 그렇지! 호칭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호칭 오림 전문가. 와, 성취감 오진다. 어. 딜 딸려갖고 살짝 위험할 뻔했는데, 와, 오림 전문가. 와, 손에 땀 봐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 일단은 요 캐릭은 제가 도건 본캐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캐릭을 혼수령님이 오림 그 흔적 시즌투 나오기 전부터 어 그냥 빌려줄 테니까 그냥 네가 한번 다 해봐라 해가지고 일 단계 하드 모드부터 십 단계 하드 모드까지 only 혼수령님 하신 게 아니라 제가 전부 다 했습니다. 오림 증표 드디어 얻어냈네요. 호칭 한번 볼게요. 호칭. 와! 야, 색깔이 신기한데? 야, 이거 뭐야? 야, 개지린다 이거는. 야, 이거는 야, 멋있다 이거. 솔직히 와, 이거 성취감 장난 아니네. 호칭이 흰색도 초록색도 파란색도 노란색도 아닌 주황색. 아, 옵션 근데 나쁘지 않은데요? 경험치 이 퍼센트에 근회 일, 원회 일. 원회는 그럴 수 있는데 근회 일은 좀 커요. 방어구로 따지면 방어구 이, 삼 방너치야. 어, 이거 좀 괜, 괜찮네. 그렇지. 어디 가갖고 이제 굳이 구차하게 하, 저 오림 십 단계 깬 사람이에요 라고 말할 필요 없잖아. 그냥 진짜 기품 넘치게 귀족처럼 그냥 지나갑니다. 쓱 이렇게 시크하게 옆에 이렇게 그냥 지나다녀요. 지나. 그럼 남들이 나에게 쏠리는 시선, 그 시선을 느끼는 거지.
뭐야, 도건이 오림 전문가였네.
야, 도건이 오림 전문가인데?
기품 있게 걸어 다니시면 됩니다. 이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오림 전문가. 이게 뭐 경험, 이거 뭐야, 호칭 옵션 뭐 개뿔 다 필요 없어. 이것 때문이야. 오림 전문가. 남들과 다른, 남들 막 기사일 때, 남들 용병일 때, 남들 준남작 또 뭐 있냐, 뭐 남작 백작일 때. 아, 백작은 얘기가 다르네. 아, 죄송합니다. 아, 백작은 빨간색이라서 얘기가 다르네요. 어, 백, 백작은 오림 전문가에서 염색 좀 더 시게 해야 돼. 그 선은 넘지 않아요. 까부는 건 어느 정도 선 지켜서 까부니까 백작분들 죄송합니다. 어쨌든 오림 전문가. <laughs> 아, 드디어 달성했네요. 아, 여러분들 또 많은 응원과 어쨌든 여러분들 덕택입니다. 감사합니다. 아.